안녕하세요. 바둑에듀입니다. 오늘은 급소를 공격하는 실전 사활 문제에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바로 이 문제인데요. 이 문제는 흑으로 먼저 두어서 백돌 전체를 잡는 문제입니다. 얼핏 보면 백돌의 궁도가 넓고 가운데 자리에 백돌이 와 있어서 잡기 어려워 보이는데요. 잘 한번 수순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. 이 문제에서는요, 세 번째 수에서 묘수가 등장하고요. 힌트는 바로 기둥 밑에 급소가 있다는 힌트입니다. 잘 한번 풀어보시고요. 제가 한번 바둑판 위에서 그 수순을 함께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가장 먼저 떠오르는 수는 어떤 수일까요? 따로따로 독립된 두 집을 못 만들게 해야 되는데요. 여기서 이런 식으로 두어가는 수는 백이 너무나 쉽게 안형이 나오죠. 이렇게 따로따로 두 집 이상이 나기 때문에 완벽한 삶을 얻게 됩니다. 그래서 첫 수는요, 이제 바로 이 수를 떠올리실 거예요. 이렇게 두면요, 백이 끊으면 당장 이렇게 두 점을 잡아서 이제 백돌이 다 잡히게 되는 거죠. 이렇게 절대 두 집을 만들 수가 없죠. 이렇게 급소까지 가버리면요. 이렇게 젖혀가는 수도 백이 막아가게 되면은 이 수는 단수치고 이렇게 가더라도 독립된 따로따로 떨어진 튼튼한 두 집이 만들어져서 백이 완벽하게 살 수 있습니다. 이것은 흑이 꽁꽁 싸맬 수 없죠. 백돌 전체를요. 그래서 첫 수는 바로 이 수를 찾으셨으면 아주 잘 찾으신 겁니다. 여기서 이제 백은 이렇게 끊어가지 못하고 아까 보여드렸던 것처럼요. 이렇게 되면 다 잡히니까요. 여기서 이렇게 두어야 되는데 그 다음 수가 또 뭐가 있을까요? 만약에 이렇게 이으면요, 여기서 백은 그냥 가만히 있기만 해도 다 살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되면 궁도가 구부러진 사궁, 즉 곡사궁은 지금 완벽한 두 집이 납니다. 따로따로 튼튼한 두 집 이상이 나는 거죠. 이렇게 두어도 백돌 전체를 꽁꽁 싸맬 수가 없습니다. 착수금지 자리가 되기 때문이죠. 아래도 마찬가지고요. 여기서 그 다음에 수순을 잘 찾으셔야 됩니다. 여기서 이렇게 찔러가는 건 어떨까요? 이렇게 찔러가는 수는 백 이렇게 둘 겁니다. 이렇게 두면은 흑돌 두 개가 지금 단수에 몰렸죠. 그러면 딴 데 둘 수는 없죠. 두 집 이상을 내게 하기 때문이죠. 그러면 이렇게 두 집을 내도 되고 결국은 살게 되는 겁니다. 그러면 첫 수까지는 잘 찾으셨는데 백이 이었을 때 그 다음에 세 번째 수의 묘수가 있다고 했죠. 포기하지 마시고 잠시 영상을 멈추고 찾아보셔도 좋습니다. 어떤 수가 있을까요? 자, 이렇게 끊어가는 수는 당장 이렇게만 두거나 이렇게만 두어도 백 전체는 살 수 있습니다. 여기서 이렇게 젖혀가는 수는 어떨까요? 이렇게 두어도 결국 살 수 있게 되겠습니다. 이렇게 두면은 끊어서 잡아서 살고요. 이렇게 두어도 백이 따내는 수와 위에 한 집을 만드는 수를 맛보기로 두어서 이렇게 두면은 이렇게 두 집을 내고 이렇게 두면 따내서 사는 거죠. 자, 여기서 한번 제가 보기를 드리겠습니다. 기둥 밑에 급소가 있다. 그래서 흑의 다음 수 어떤 수가 있을까요? 자, 이렇게 A 수를 두면요, 이제 백이 이렇게 막아가겠습니다. 막아가면요, 여기서 위에 있는 한 점이 잡히기 때문에 이것은 너무나 쉽게 백이 큰 집을 얻고 살게 되는 것이고요. B로 둬볼까요? B로 두는 수도 마땅히 백을 위협하는 수가 되지 않겠습니다. 이게 오히려 백이 한 점을 더 끊어 잡는 거죠. 이렇게 두어도 백이 다 살아가게 되는 거죠. 이렇게 막으면 흑돌이 포로가 되었습니다. 오히려. 자, 그러면 나머지 한 자리 C의 자리를 한번 더 보겠습니다. 이 C의 자리가 기둥 밑에 있는 급소 자리가 되겠습니다. 바로 이 수가 정답의 수가 되겠습니다. 찾으신 분들 아주 잘 찾으셨고요. 여기서 얼핏 보면 안 될 것 같이 보이는데 이렇게 끊으면 어떻게 될까요? 네, 그렇죠. 여기서 이렇게 끊으면요, 바로 이 양단수가 나옵니다. 이 양단수를 두면은 양쪽을 둘 다 한 번에 이을 수가 없어서 어느 한쪽을 포기하게 됩니다. 자, 이렇게 두어도요, 따내는 순간 백돌 전체가 다 잡히죠. 두 집이 날 수가 없습니다. 이렇게 흑이 이렇게 가면요. 자, 그래서 이렇게 양단수를 막기 때문에 백은 이렇게 두면은 그때 흑은 다른 곳을 두지 않고 이렇게 파워를 갑니다. 백이 이렇게 둘 수는 없어요. 자충이기 때문에. 그렇다고 이어도 흑이 이으면 다 잡힙니다. 따로따로 떨어진 독립된 두 집이 만들어지지 않기 때문이죠. 자, 그래서 이 묘수에 의해서 백은 참 어려운 난처한 상황에 빠집니다. 이렇게 잡을 수도 없다고 했고 이렇게도 안 된다고 했습니다. 그럼 이렇게 두는 수는 어떨까요? 여기서 흑이 이으면 수순이 참 중요한데요. 우리 초보자분들도 이 수순에 따라서 돌을 잡거나 돌을 놓치거나, 네, 아주 결과가 달라집니다. 여기서 그냥 바로 이어버리면 안 됩니다. 좀 생각을 하고 두어야 되는데요. 여기서 백이 두는 순간 튼튼한 한 집과 또 위에도 집이 만들어져서 완벽하게 삽니다. 여기서는 아래를 잇지 않고 먼저 단수를 칩니다. 단수를 치면 백이 따낼 여유가 없죠. 이쪽이 잡히기 때문에 오른쪽이요. 백이 이어야 되는데 이때 이으면 따로따로 떨어진 독립된 두 집이 나지 않습니다. 따내도 흑이 여기를 가버리면 잡히게 됩니다. 이렇게 되면 전부 다 포로가 되는 거죠. 자, 그래서 이 기가 막힌 이 묘수에 의해서 지금 백돌이 전부가 잡히게 되는데요. 자, 다시 수순을 보면요. 여기서 이 첫 수를 찾는 게 중요했고요. 백이 이어야 되는데 여기서 이 C의 자리, 이 자리를 가서 백돌 전체를 잡는 문제였습니다. 오늘 이 현현기경 속에 사활을 풀어봤는데요. 급소를 연달아서 날리면서 백돌을 멋지게 잡는 문제였습니다. 자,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재미있고 유익한 사활로 이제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고요. 자, 오늘 영상이 조금이라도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